오늘은 시편 팔십칠 편 말씀입니다. 제목은 그의 터전이 성산에. 그의 터전이 성산에 있으며 여호와께서 야곱의 모든 거처보다 시온의 문들을 사랑하시는도다. 하나님의 성이여 너를 가리켜 영광스럽다 말하는도다. 셀라. 나는 라합과 바벨론이 나를 아는 자 중에 있다 말하리라. 보라, 블레셋과 두로와 구스여 이것들도 거기서 났다 하리로다. 시온에 대하여 말하기를 이 사람 저 사람이 거기서 났다고 말하리니 지존자가 친히 시온을 세우리라 하는도다. 여호와께서 민족들을 등록하실 때에는 그 수를 세시며 이 사람이 거기서 났다 하시리로다. 셀라. 노래하는 자와 뛰어노는 자들이 말하기를 나의 모든 근원이 네게 있다 하리로다. 아멘. 시편 팔십칠 편은 고라 자손이 지은 노래입니다. 고라의 자손 하면 민수기 십육 장에서 모세를 대적했고 하나님이 진노하셔서 모든 고라의 자손들을 땅속에 묻어버린 일이 있어서 성경을 아는 우리들에게는 기본적인 고정관념들이 자리하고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팔십칠 편이 고라의 자손의 시라는 것은 그 와중에도 살아남았던 자손들이 있었고 그들은 시편을 기록할 정도로 충성스런 하나님의 종들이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오늘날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때로는 하나님 앞에서 실수를 할 수도 있고 죄 가운데 노출이 될 수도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앞에서 올바른 신앙을 가지기 위해서 노력해야 할 것입니다. 오늘 시인은 하나님의 성전이 세워진 시온성이 얼마나 아름다운지를 일 절부터 삼 절까지 노래합니다. 일 절에 그의 터전이 성산에 있고, 이 절 여호와께서 시온의 문을 사랑하시고, 삼 절 그래서 시온을 영광스럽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시온이 아름다운 이유, 시온이 사랑스러운 이유는 바로 하나님께서 기초를 쌓으신 도성이고 하나님이 거하시는 성전이 있기 때문입니다. 이전에 예루살렘 성이 그랬듯이 지금 이 시대와 교회가 아름다우려면 하나님이 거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거하시려면 교회의 구성원들이 하나님이 거하실 정도로 온전히 하나님을 섬겨야 하는 것이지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여호와 하나님이 거하시는 아름다운 성전, 아름다운 신앙으로 성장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 절부터 칠 절까지는 두 가지 해석이 가능한데요. 첫째는 많은 이방 민족들이 언젠가는 이스라엘과 함께 하나님 나라의 동료 시민이 되어 시온으로 몰려들 것을 예언하는 시라는 해석이고, 둘째는 고라 자손이 노래하는 현재 이스라엘 상황은 이방 땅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간 상황이며 언젠간 이스라엘 백성들이 고향인 시온에 돌아와 예전의 영광을 회복하게 될 것이라는 희망을 노래한 것이라는 해석입니다. 사 절에 등장하는 라합은 우리가 아는 성경인물, 여리고성을 정탐하던 정탐꾼들을 숨겨주었던 라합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애굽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이사야 삼십 장 칠 절, 애굽의 도움은 헛되고 무익하니라. 그러므로 내가 애굽을 가만히 앉은 라합이라 일컬었느니라. 그 라합이 나를 아는 자 중에 있다. 또 바벨론이 나를 아는 자 중에 있다. 이 말은 애굽이나 바벨론 같은 당시 이방인들과 심지어 이스라엘을 괴롭혔던 블레셋과 두로, 구스의 나라들도 미래에는 구원의 백성이 될 수 있음을 노래한 것입니다. 이런 생각은 하나님께서 다스리는 미래의 세계는 이민족 저민족을 구분하지 않고 모두가 다 하나가 된다는 사상을 바탕으로 하고 있습니다. 시온이 세계 만민의 신앙적 중심지가 되고 애굽, 바벨론, 두로, 이티오피아 등 모든 나라 사람들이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의 통치에 복종한다는 뜻입니다. 하나님을 찾는 민족에게 하나님은 하나님의 도성인 시온의 시민권을 부여하신다는 말입니다. 사 절부터 육 절까지는 거기서 났다라는 표현이 세 번 반복해서 등장합니다. 거기서 났다는 표현은 시온의 시민권, 하나님 나라의 시민권을 부여받는다는 의미입니다. 그리고 칠 절에서 나의 모든 근원이 내게 있다라는 표현이 있죠. 이것은 세상의 모든 근원이 시온에 있다는 표현입니다. 온 세상을 다스리는 분은 여호와 하나님이라는 생각으로 모든 민족의 근원이 시온에게 있다는 표현인 것이죠. 시온이 시온으로 존재하기 위해서는 삼 절에서 말하는 영광과 칠 절에서 말하는 근원이 올바른 기능을 해야 합니다. 시온이 하나님께 온전히 영광을 돌려야 하는 것은 당연한 일입니다. 그리고 시온이 모든 민족과 모든 신앙의 근원이 되어야 합니다.
오늘날의 시온은 교회라고 할 수 있습니다. 시편 팔십칠 편대로 생각해 본다면 오늘날의 교회가 교회로서 존재하기 위해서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신앙의 근원이 되어야 합니다. 오늘날 교회는 올바르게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곳이 되어야 한다는 것이죠. 그리고 모든 신앙인들이 찾아와서 신앙을 회복하고 새롭게 거듭나는 근원이 되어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의 신앙생활을 통해서 하나님의 교회가 하나님께 올바르게 영광을 돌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교회가 우리의 신앙의 근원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교회를 오늘날의 새로운 시온으로 인정하시고 교회를 통해서 많은 구원의 역사가 일어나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고라의 자손들이 과거 조상들의 죄된 모습도 있었지만 그러나 지금을 성실하게 하나님 앞에서 충성되게 살아가면서 시편을 기록했던 것처럼 우리도 오늘 나에게 허락하신 사명을 충성과 성실로 감당하게 하시고 내가 여호와 안에 여호와께서 내 안에 계심을 날마다 인정하면서 오늘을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살아갈 수 있게 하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